예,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사십이 회 해남군의회 임시회 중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의 의사일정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에 대하여 충분한 토론과 협의를 거쳐 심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예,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토론과 협의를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예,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된 시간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회의 진행은 공유재산관리계획을 건별로 추가 질의 답변을 이렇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화원면 금평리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토지 매입안에 대해서 어, 추가 질문사항 있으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 없으십니까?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산이 금호 농촌공간정비사업 토지 매입 변경안에 대해서 어, 의문사항 있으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 없으십니까? 예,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다음 삼산면 기초생활거점 조성사업 의견 있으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예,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화산면 기초생활거점 조성사업 의견 있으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예, 다음 안건 현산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 의견 있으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으십니까? 예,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북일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 이에 대한 의문사항 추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마이크. 음.
약 천삼백 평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건물이 앉을 부지는 몇 평이 안 됩니다. 전부 다 주차장 부지하고 다 포함돼 갖고 천삼백 평으로 지금 돼 있는데 지금 현재도 어, 주차 부지가 너무 협소해요. 그런데 이걸 지어놓는다면은 주차 부지를 해결하지 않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앞에 지금 다른, 다른 데는 주차 부지를 확보할 만한 땅이 없어요. 지금 그 앞에 에, 보자.
이것도 평수가 좋구만. 이백오십이 해배밖에 아니구만. 약 칠십육 평밖에 아닌데 그 옆으로 쭉 도로부지요, 도로부지. 그렇게 주차 부지로 쓸만한 부지란 얘기예요. 그래서 칠십육 평을 사는 조건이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는 이거 지으나 마나다 이 말이죠. 그래서 기획실장님 제가 모신 것은 확답을 해주시라고. 어떻습니까? 군에서 주차 부지로,
그래서 예, 답변을 누가 하시겠습니까?
아니, 사는, 사는 조건을 살 수 있냐 그걸 물어보시잖아요.
아, 이제 거기서 우리가 조건이,
그러니까 기획실장님이 나오셔서 답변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공유재산 취득에 실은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땅도 주인이 안 판다 못 판 것이고 또 가격이 비싸면 못 산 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가대로 만일 저 판다면은 군에서 매수를 해야 할 때는 매수 의향이 있겠냐 이 말이죠.
예, 지금 북일면 기초생활 거점, 거점 조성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군비를 들여서 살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확답을 먼저 듣고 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질문할 사항 있으십니까? 예, 예. 그러면 그 주차 부지에 대해서는 방금 대안 제시한 것에 대해서 집행부에서 거기에 따른 대안으로 받아들이겠다 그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돌아가십시오. 예, 다음 어, 옥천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에 대해서 혹시 의문사항 있으시면 질의하십시오. 김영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옥천 진입로 거기를 보니까요. 진입로가 두 군데더라고요. 그런데 통신 설비 건축물이 있는데 그 부위가 건축물을 놔두고 빈 공간이 있더라고요. 실장님, 그 진입로가 좀 협소하거든요. 에, 거기를 확보해 주시면 어떨까 하고, 예, 나오셔서 답변해 주세요.
음, 나오셔, 나오셔서 답변 주십시오.
그 실장님, 그 진입로가 옥천이 그 두 군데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정중앙에가 에, 통신 설비 건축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Y자식으로 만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좌측 부분에 저기 저 주유소 방면 쪽에 거기서 진입하면은요, 건, 통신 설비 건축을 놔두고 빈 공간이 있어요. 거기만 조금만 확보해 줬으면 무난하게 진입로가 확보되겠다. 제 생각입니다. 어떻습니까?
이 부분도 지금 진행 중인 사업이기 때문에 적극 검토해서 저희들이 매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혹시 또 다른 의견 있으신 의원님?
그 참고로 그 통신시설 협의를 해야 되잖아요, 기관 간에.
예, 예, 맞습니다. 케이티하고 해야죠. 예,
예, 그 다음에 통신시설 기계실로부터 대지 경계선까지 뛰어야 될 거리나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예.
사전에 잘 협의해서 관철하도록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다른 의견 없으면 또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계곡면 기초생활 거점 조성사업에 대해서 추가사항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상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이건 저기 재무과장님 좀 답변 좀 해주십시오.
예, 재무과장님 나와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면사무소 앞에 보면 현재 파출소하고 소방서가 있어요. 이 두 기관을 대체 부지를 해남군에서 그 매입을 해주고 이전을 해서 어, 부지의 정형성을 좀 갖춰서 그 사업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지금 소방서는 지금 계곡면에서 그쪽 전에 그 협의를 좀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자꾸 이제 면장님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지금 현재 있는 소방서 자리에다가 좀 그대로 좀 해달라 소방서에 그렇게 요청을 한 것 같습니다. 그쪽 듣고 다 자기네들이 별도 지을란다 땅만 주면은 이렇게 지금 알고 있는데 그 부분도 한번 면이랑도 협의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파출소는요.
파출소는 그때 당시에는 뭐 안 나왔었거든요. 얘기는.
음, 그 두 군데 다 한번 협의를 해보십시오.
예. 다른 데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말씀을 드려요.
예.
이제 소방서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이제 지방 그 도소속이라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부지 같은 것은 매입을 해가지고 무상 제공을 해야 되는데 파출소 같은 경우는 이제 국가기관이라 해가지고 그 그건 자체적으로 자기네들이 이제 고지를 갖다 이제 매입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어, 어려우시겠지만 어, 하나라도 가능하다면 하나라도 확보해서 좀 부지를 정형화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한번 그 부분도 매년 한번 예, 예, 한번 그 매년이랑 같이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또 예, 민경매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우선 재무과장님, 공유재산을 총괄하는 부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공투기 같은 경우에는 공사비, 건물 철거비, 용역비 이것만 지금 이번에 안건에 올라온 거예요.
예, 예,
그러죠? 이 안건에 올라오고 거기에 따른 부지 매입에 관한 사항은 별도로 우리 군비로 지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죠? 그래서 상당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예,
그 옥천 같은 경우도 진입로 건이 있습니다만은 경, 그 파출소도 부지는 해남군 거란 말이에요.
예.
그 합의하면은 거기에 이제 진입로가 이제 두 군데 있다지만은 바로 통과할 수 있다면 거기에 이제 그 점진적으로 계획이 로타리가 돼 있더라고요.
예.
로타리가 있다면 거기서 바로 돌아서 들어갈 수 있다면은 파출소가 있고 그 옆에가 관사가 있어요.
예.
관사만 없어도 쉽게 진입할 수 있겠다.
파출소 관사를 무슨
예, 예. 라는 것을 생각하고 왔고요. 그 다음에 계곡 같은 경우에도 그런 저 공공시설이 있을 때가 소방서가 있었잖아요.
예.
거기도 우리 부지예요. 해남군 부지고 건물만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은 도, 도, 도 것이잖아요.
예.
소방서 같은 경우는 전부 우리가 저 부지는 제공하고 거기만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서로 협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이게 토지 매입했을 때 이런 공공시설이 들어왔을 때는 남의 일이다 생각하면 안 돼. 그러죠?
예, 그렇습니다.
농촌 개발 추진단 일이다 그러고 남의 일이다 생각하면 안 되고 깊이 있게 부지에 대한 것은 책임을 지셔야지.
예, 예.
예? 다음에 행정재산 능이더라도.
예. 예, 예.
그러죠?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농촌개발 추진단장 앞으로 나오세요. 계곡건 얘기입니다. 음, 어제 심의하면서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그 건물 자체가 관리사무소를 이 층으로 두고 면장실이 일 층에 있고 잘 보세요.
예.
관리사무소의 기능이 무엇인가. 면장실 우로 와도 괜찮아요. 그러죠?
네.
잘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 그러십시오.
실시계획 하면서 그 공간 배치 부분은 충분히 의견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민홍일 의원님 질의해 주시죠.
예, 그 단장님 잠깐 그 계십시오.
예.
그 아까 그 계곡을 우리가 그 출장을 갔는데요. 그 면장님이 어렵게 주택 한 단지를 이렇게 매도 의향을 그 성사를 좀 이렇게 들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이게 통과가 되더라도 군에서 그 매입이 되면 원활하게 또 그 정형화가 될 수 있으면 사업이 그 성공적으로 더 빛이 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후라도 그럼을 좀 잘 이렇게 협의해서 어, 매수해서 더 좋은 어떤 안을 만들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예.
그 부분 좀 음, 참고해 주십시오.
예, 매수만 저, 한다 하면 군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서 좋은 작품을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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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민홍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이 계십니까?
예, 예, 김영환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과장님 수고하십니다. 그 옥천건 있지 않습니까? 민경미, 존경하는 민경매 의원님 말씀 잘 하셨는데 지금 현재 옥천 파출소가 삼십 몇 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D등급은 안 나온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부지가 삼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 그게 우리 군 땅이에요. 지금 현재 파출소 자리가요.
네.
그러니까 해남 경찰서하고 조율을 하시든지 그 진입로가 얼핏 제가 듣기로는 군에서 토지, 토지만 사주면은 자기들은 나갈 수 있다 그런 소문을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군 땅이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해남 경찰서하고 조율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그 부분은 어차피 지금 저희들이 그 신축과 관련해서는 어, 이차적인 어떤 검토상으로 해서 그러니까요.
진입로, 진입로, 진입로 확보.
진입도, 진입로 부분은 지금 현재 저희들이 그 아까 그 통신 쪽하고 협의가 돼서 어, 코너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큰 문제는 없는데 더 원활한 진입을 위해서 말씀드렸던 파출소 부지라든지 어, 보셨던 그 빈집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진행하는 과정에서 거의 꼭 필요하다고 하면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검토해서 이 사업 별개로 취득하는 부분은 관계부서하고 협의해서 이렇게 취득하는 방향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차후에 한 번 정도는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선 그 방법도 불 끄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음, 그래서 김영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 앞전에 그 협의할 때 관사만 옮기는 내용도 얘기하고 그랬어요.
네. 예, 예.
종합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우선 설계나 그 부지 선정 관계 앞으로 그 과정에서 꼭 우리 지역구 의원님들하고 소통을 좀 해주십사 하는 말씀 드리고요.
네. 네.
오늘 기획실장님하고 관련 부서 과장님들 오시게 한 이유는 이 사업비가 사업 자체가 지금 요구한 사항이 많은데 기초생활 거점 사업비만 갖고 해결하기 어렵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종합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말해요. 네. 예를 들어서 주차장 부서에 해야 될 일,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종합계획을 수립해 가지고 주차장도 확보하고 공간 부족한 것은 또 공간 부족한 데를 어떻게 맞춰갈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 주십사 하는 것을 불렀으니까 같이 협의를 좀 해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또 뭐 있은가요? 어, 재밌까요? 예, 예.
지금 어느 날 갑자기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이 어느 게 여덟, 전체적으로 여덟 건이거든요.
예. 예.
근데 한 건, 의안 번호는 한 건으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죠?
아, 전체적으로 한, 그, 여덟 건인데.
예, 예. 아, 아홉 건인데 한 건은 통으로 올라왔어요.
예, 예. 예.
그러면 내가 알기는 개별적으로 뭐, 뭐 산이면 세대 어울림 여기만 부결시켜야 되겠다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지.
하면은 통으로, 통으로 음. 부결이 나요? 아니면은 개별적으로 되나요? 그전에는 저 의안 번호가
예.
음, 음,
따로따로 올라왔어요.
음.
잘못해.
근데 오늘 보니 갑자기 보니까 오늘 박상정 의원이 오면서 얘기를 했는데 따로따로 올라왔다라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그랬단 말이에요.
수정 가결하면 삭제.
예.
음.
그래서 다음부터는 별, 별건으로 해서 이렇게 예, 한번 봐보고 해서 그, 아, 그래서
그, 아니, 그 법을 검토해 보세요. 예, 그전에는 건바이 건 올라왔어요. 근데 갑자기 통으로 올라오니까 여기 다 나머지는 다 해주더라도 어느 하나를 이것은 아니다 했을 때는 어려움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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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알겠습니다. 한번 쭉 검토를 한번 해보렵니다.
그 법 검토해서 다음번 올라올 때 건바이 건 올라와야 맞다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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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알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상입니다. 예.
자, 우리 박종보님 질의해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한 말씀 더 드려보렵니다.
예,
우리 북일 청사가 그 앞에가 농약점이 있단 말입니다.
예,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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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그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없던가요?
지금 그거는 전혀 지금 매도할 의향이 전혀 없는 걸로 지금 그렇게 그래 하더라고요.
전혀 없어. 다시 한번 한번 해보고.
예,
왜냐하면 우리 청사 바로 입구에가 그 저 농약점이 있어갖고 좀 그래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그걸
예, 예,
딱 모서리가 정통 모서리.
정말 매입을 해서 아마 그 주차장 용도로도 써도 되고 그것이 한 이백여 평 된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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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북일로서는 꼭 매입을 해야 될 땅이에요. 그런데 매입들을 못하고 있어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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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한 번 더 검토해 보렵니다.
예, 여기까지. 그렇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제 추가 질문 없으시죠? 음. 예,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토론과 협의를 위해 잠시 정회코자 합니다. 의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준비됐나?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된 시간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삭정, 상정된 안건에 대해 의원님들께서 심사하신 결과를 종합해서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홍일 위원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공유재산관리특별위원회 부위원장 민홍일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 계획안에 대하여 위원님들과 심사한 결과를 종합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해남 군수로부터 제출된 화원면 금평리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토지 매입안을 포함한 아홉 건의 공유재산관리 계획안에 대하여 심도 있게 검토하고 협의한 결과 공유재산 취득의 목적과 내용이 타당하다고 판단되어 집행부 안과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민홍일 부위원장님의 보고 내용에 대해 의문사항 있으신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그럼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의결하겠습니다. 본 안건에 대해서 부위원장님이 보고하신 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부위원장님이 보고하신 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고 산회를 선포하고자 합니다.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제삼백사십이 회 해남군의회 임시회 중 제이 차 공유재산관리계획 특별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